안녕하세요, 정우진이라고 합니다. 내일 모레가 졸업이에요. 졸업 영상을 아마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영상은 제가 드디어 3년 동안 다닌 잼민이 중학교에서 고등학교로 진화를 하는 레벨업을 합니다. 음료수를 시원하게 먹고 싶어서 창문 밖에다가 걸어뒀었거든요. 말이 안 되게 차갑습니다. 오, 살얼음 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사실 영상을 많이 안 올렸잖아요. 안 올리니까 또 이게 허전하더라고. 카메라 맨날 들고 다니다 안 들고 다니까 좀 허전하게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와우 돈을 모아서 맥북을 샀는데 확실히 좋긴 해요. 인생이 재밌습니다. 그냥 이쁜 거 보세요. 이쁜 거. 와, 그냥 에어드랍이 말이 안 돼요 진짜.
뭐지?
졸업사진을 받고 왔습니다. 다 가려 다 가려. 저번에 춤추러 간 3명 그렇게 됐습니다.
같은 고등학교.
초밥이 먹고 싶어요. 다시 다시 해야 돼.
다시 해. 아니 나왔잖아. 돈 나왔잖아.
초밥 먹으러 가자. 졸업식 당일입니다. 오늘 졸업을 합니다. 이제 저는 고등학생인 거예요. 교복을 입고 가야 되는데 제가 교복이 없어서 빌리기로 했거든요. 대체 어떻게 하고 다니면은 교복을 잃어버린지 모르겠는데 와이셔츠랑 교복 바지 잃어버렸어요. 제가 조끼밖에 없는데 조끼는 챙기고요. 그래서 저는 가방을 챙겨야 되나? 챙겨볼게요 한번. 학교를 가봅시다. 마지막 학교. 설레고 좀 기대되면서 너무 춥거든요. 잘 가라 도봉중학교야. 빰빠바바바빰. 제가 가는 고등학교는 셔츠가 없대요. 셔츠의 맛이 있는 건데 이게. 너 울었다고? 울었잖아. 편지 써준 거 있는데 울어가지고. 편집을 하고 있는데 졸업식 날에 친구들이랑 사진도 찍고 가족들도 많이 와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찍었어요. 다 사진으로 대처를 해야 됩니다. 저번에 오신 정 선생님이 도와줄 건데.
오이 오이 믿고 있었다고.
네네. 네.
왔어 정우진 선생.
알겠어요. 오늘은 그냥 금방 사진만 보여드리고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쉽다.
첫 번째 여기 사진은요, 제 친구들이랑 찍은 사진이죠.
다들 건장해.
여기 있는 애들은 이제 친구들이랑도 많이 찍고 이러고, 예, 담임쌤이랑도 찍고 많은 생각이 들었던 졸업식이었던 것 같아요. 받아들여지지가 않네요. 다시 브이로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감동적이야.
졸업식이 끝났습니다. 졸업식 끝나자마자 집에 와서 1시간 정도 자고 일어났는데 아니 너무 피곤해. 밥 먹었어요. 코코아 처음 먹었는데요. 가족들이랑 밥 먹었으니까 애들이랑 밥 먹어야죠. 제가 이제 고등학생입니다. 고등학생. 와, 지렸다. 3년 뒤면 이제 술도 마실 수 있고 대학교도 가고 군대도 가고. 엄청 많이 엄청 많이. 미친놈들 저거 뭐하는 거야 저거 지금?
야구 선수가 되는 법 알려준대.
야동 선수랑 싸우면 안 돼.
눈싸움.
왜? 가짜로예요?
오? 아, 머리도 안 깎고 찍는데. 새로운 친구가 왔습니다. 카메라를 샀고요. 봉도 하나 샀습니다. 고프로를 살려다가 고프로가 이제 뭐 문제가 많다 그래서 like 마치 저희 인생처럼 그래가지고 칼이 없는 관계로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딱 오픈. 오, 오 들어있네요. 엑시바 충전기. 와, 충전기도 주는. 와, 비닐 그런 거 신경 안 씁니다. 애플은 친환경, 충전기도 빼버렸지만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 신경 쓰지 않아요. 모든 게 다 비닐로. 배터리 들어있고요. 이게 뭐죠? 아, 모르겠고요. 빨리빨리 해야 됩니다. 지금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이제 이 친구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저장 공간이라 배터리가 없어서 못 찍고 있었는데 이쁘게 생겼죠 그냥? 응? 충전이 안 돼 있나? 응? 설명서. 아 맞다. 배터리를 안 넣었습니다. 어쩐지. 어허. 이거 어떡해. 아, 설명서가 있어야 돼. 이래서 너무 성급해. 지금 오히려 급할수록 돌아가라 마인드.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오! 와, 한국어? 와, 따 막 여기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찍고 있는지 보이죠? 얼굴 찍으면은 아, 얘네가 이게, 아, 이게 너무 좋네. 그냥 이걸로 뜯는 게. 아, 이렇게 벌려서 오! 자석이야, 자석. 아, 딸깍. 이런 느낌으로 이제 이 친구랑 내일부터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러나기도 하고요. 사실 이번 영상이 졸업 영상인데 막 그렇게 <laughs> 졸업 분위기가 아닌 것 같아서 한번 감성 좀 잡아보겠습니다. 조금도 좀 감성적인 거 한번 깔아주고, 얘네들아 이렇게 같은 반이었던 친구들이랑 학교 친구들 2024년도 수고 많았고 연락 그렇게 잘 보는 편인도 아닌데 내가 이렇게 많이 불러줘서 고맙고, 아씨, 지금 새벽이라서 새벽 감성 미치겠네. 담임 선생님이랑 선생님들도 다 감사했습니다. 공부 더럽게 안 했는데 물론 부모님한테도 감사하고요. 2024년이 완전히 끝난 느낌이네요. 이제 초등학교 때는 별로 안 이랬던 것 같은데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